라스트 오브 어스는 하프라이프와 마찬가지로 여러 유형의 적들을 배치하고 이들의 개성 차이를 마련하여 대처법을 달리하는 평범한 슈터 게임의 디자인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감염자들은 탄에 좀 더 버티는 대신 불에 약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높은 불을 이용한 무기를 사용하는 게 이익입니다. 비감염자는 방어구를 입지 않는 이상 어떤 총이든 머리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으나 원거리에서 공격해오기 때문에 데미지가 약해도 탄약을 많이 확보한 원거리 무기로 처리하는 게 낫습니다. 한편 감염자들은 청력이 발달한 대신 시력이 열화되었기에 감염자 정면을 바로 지나가거나 라이트를 켜도 알아채지 못하지만 은신하더라도 느린 속도로 이동해야만 합니다. 비감염자는 시력이 멀쩡한 관계로 먼 거리라도 보이는 즉시 반응하지만 감염자들처럼 조그만 빨리 움직여도 바로 반응하진 않습니다. 감염자들은 감염 정도가 심할수록 은신으로 처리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반면 비감염자들은 들키지만 않는다면 은신으로 모두 처리가 가능합니다. 은신으로 적을 쓰러뜨릴 때 목을 졸라 쓰러뜨릴지 아니면 날붙이로 찔러 죽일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전자는 죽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후자는 죽이는 동안 소란스러워 발각될 수 있습니다. 감염자와 비감염자는 서로 적대하기 때문에 함께 나오지 않으므로 어느 적을 마주하느냐에 따라 대처 방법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이 게임은 전투와 퍼즐이라는 간단한 구도로 되어 있습니다. 퍼즐의 깊이도 다른 탐험을 모토로 하는 게임들에 비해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시간의 오카리나, 툼레이더 같은 게임들의 레벨 디자인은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기 위해 상호작용해야 하는 대상의 위치를 찾고 상호작용으로 무엇을 해야 하며 그 결과가 어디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관찰하여 해법을 찾아야 하고 퍼즐의 난도도 꽤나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는 상호작용해야 하는 대상의 위치만 알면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 얕은 퍼즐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의 극 후반부에 가야 다른 탐험형 게임들의 초반에 나올 법한 수준의 쉬운 퍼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가 장시간 길을 헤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플레이어가 장시간 퍼즐 구간의 해결책을 찾지 못할 경우 동행자가 실마리의 위치를 직접 알려주도록 만들었습니다.
Hey, try over there.
Got it.
Great, bring it over.
퍼즐의 난이도를 최대한 낮춰 길을 헤매는 경우를 최소화하고 좀 더 전투에 초점을 맞추고자 이런 디자인을 구사한 것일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라스트 오브 어스의 디자인은 평이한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만 실은 결코 평이한 수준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는 게임성 심화를 위해 몇 가지 장치를 준비합니다. 플레이어는 위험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더 많은 탄약을 들고 다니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탄약은 이에 불충분하게 소지하게끔 최대 한도를 낮게 잡았습니다. 소지 탄약은 적은 데 반해 적은 많이 출현하기 때문에 조금 싸워보려 하면 순식간에 탄약이 바닥나버려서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다행히 소지 총기 종류 자체는 많은 편입니다만 총기 교체 조작이 대단히 조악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총기를 교체하는 동안 출력되는 애니메이션 길이 또한 길어서 오래 걸리고 불편합니다.
탄약 소지량, 적 출현수, 무기 교체 방식. 이들은 의도적으로 불편하게끔 디자인된 요소들입니다. 이 불편함이 효율 예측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탄약의 수가 부족하고 총기 교체가 어려운 만큼 플레이어는 탄약을 최대한 아껴야 한다는 심리와 좀 더 성장시켜 최대한 소지 탄약을 확보한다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러니 적을 발견한다고 곧바로 전투태세에 돌입하는 게 아니라 적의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종류의 적들이 배치되어 있는지, 현 장소의 레벨 디자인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적 배치와 이동 경로는 어떤지, 전투를 회피하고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여부를 판단하고자 할 것입니다. 때문에 플레이어에게는 적의 위치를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감각을 제공하고 적의 행동으로 적의 위치와 이동 경로, 적의 종류까지 파악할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의 차이를 둡니다. 가령 러너와 스토커는 비경계 시 고통스러워하는 애니메이션이 출력되는 반면 clicker부터는 미동도 없이 정지해 있습니다. 이동할 때의 움직임도 서로 다릅니다. 러너와 스토커는 은신으로 처리할 수 있지만 clicker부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만으로 이들을 구별할 수 있도록 디자인한 겁니다. 인간형 적은 총기를 겨누는 방향과 이동 방향으로 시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은신으로 적의 후면을 노리기 용이하도록 디자인한 것입니다. 덧붙여 모든 전투 지역에는 어느 지점이든 우회로가 존재하게끔 은폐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 전투 없이 이동할 수 있는 지역도 높은 빈도로 출현합니다. 때문에 플레이어는 어느 상황이든 전투 회피를 염두에 두고 판단할 것입니다. 게임 진행 장기화에는 좋은 mechanics도 mechanics지만 그에 못지않게 완급 조절 또한 중요합니다. 이 게임은 게임이 진행될수록 더 많은 적들로부터 더 강한 저항에 부딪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하여 근접 무기나 구 밀리미터 권총과 리볼버부터 화염 방사기에 이르기까지 순차적으로 새로운 무기를 습득시킵니다. 저격용 총기 두 종류, 산탄류 두 종류, 화염 무기 두 종류, 일반 권총 두 종류 등 소총 하나, 권총 하나를 하나의 세트로 하여 매 순간 플레이 경험을 새롭게 만들기에 충분한 컨셉트의 무기를 두 종류씩 제공하고 있습니다. 적을 의도적으로 근접시켜 샷건으로 한 번에 처리하거나 감염자들을 불태워 죽이기 위해 화염 방사기를 이용하는 등 젤다의 전설 시리즈에서 던전 하나를 클리어할 때마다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여 게임의 접근 방식을 새롭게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콘셉트별로 두 개 총기를 제공한 이유는 합리적으로 총기별 소지 탄환수를 줄여버리기 위함입니다. 총기별로 탄환수를 줄여도 총기 종류가 많아지니 총 필요한 탄약수는 보존되는 형태입니다. 소총과 권총의 콘셉트 세트를 맞춘 이유도 같은 이유입니다. 같은 종류의 총기는 변경하는 것이 어렵지만 소총에서 권총 또는 권총에서 소총으로 총기를 바꾸는 것은 버튼 하나로 간단하게 바뀌게끔 인터페이스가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전투 대비해 전략적으로 접근하게끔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 조악한 총기 변경 mechanics는 쉽게 변경이 가능한 총기 수를 늘리고 싶게끔 유도하므로 홀스터 추가를 유도하는 디자인을 겸하고 있습니다.
제작 탭도 언제든 현재 보유하고 있는 도구와 재료의 양을 한눈에 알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부족한 탄약과 불편한 총기 교체는 주변을 수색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자연히 생존자로서 사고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불편함을 이용해 효율 예측을 유도하고 고전적인 게임 디자인을 이용해 게임 플레이의 변화를 유도하며 게임이 진행될수록 보다 많은 적들을 적절한 레벨 디자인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디자인하여 라스트 오브 어스가 추구하는 생존이라는 테마에 걸맞는 게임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너티독의 최대 강점은 바로 이 완급 조절에 있습니다.